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구일 오늘의 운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별들이 당신에게 특별한 행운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요. 긍정의 에너지를 가득 채우고 멋진 하루를 맞이하세요. 쥐띠. 아끼고 애쓴 보람이 있는 날이군요. 적금 만료일이 다가오거나 금전적인 이익을 얻게 될 거예요. 신용과 예의를 다하면 사랑이든 비즈니스이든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는 날이에요. 오늘은 지혜와 결단력이 필요한 날입니다. 작은 도전에 직면할 수 있으나 침착하게 대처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재정적으로는 지출을 신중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구십육. 어디론가 떠나버리고 싶은 충동이 생기는군요. 가까운 교회로 나가거나 산책 등 잠시 휴식의 시간을 갖는 것도 좋아요. 내일을 위해 잠시 재충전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천구백팔십사. 집을 떠나면 분실이나 구설수 등이 생기고 타인으로 인해 괴로움을 당할 수 있어요. 가급적 대인 관계를 잠시 미루고 혼자 하는 공부나 자신의 전문적인 일에 집중하세요. 천구백칠십이. 권태감과 피로감이 함께 밀려오는군요. 컨디션이 저조하나 산더미처럼 일이 쌓여 있네요. 자존심 때문에 주변의 도움을 마다하지 마세요. 나를 적극 지지해주는 사람이 있군요. 천구백육십. 오늘 정말 무슨 날인가 싶을 정도로 당신의 말을 깊게 들어줄 사람을 찾기 쉽지 않겠어요. 대인관계가 불안정하니 오늘은 일찍 집에 들어가 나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겠네요. 천구백사십팔. 우와 부동산 이익을 기대할 수 있는 오늘. 지금까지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을 참고 견뎌온 대가가 곁에 머물고 있으니 차분하게 기다리세요. 급할수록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천구백삼십육. 어머나, 서쪽에서 귀인이 나타나 금전적으로 도움을 줄 거예요. 오전에 견디기 힘든 일이 일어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시간이 지나면 모든 일이 거짓말처럼 해결되어 있을 거예요. 소띠. 금전적으로 재운이 상당하여 걱정 없는 날이군요. 경쟁력도 생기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인해 대인관계에서도 활기를 찾게 되네요. 무엇이든 마음먹기에 달려있으니 도전해보세요. 바쁜 하루가 예상됩니다. 여러 업무를 동시에 처리해야 할 수 있으니 우선순위를 정하고 체계적으로 움직이세요. 친구나 동료와의 만남이 에너지를 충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칠. 그동안 진행해 오던 학업이나 업무에 차질이 있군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선생님이나 친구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오늘만큼은 친구나 연인에게 자존심을 내세우지 마세요. 천구백팔십오. 직장 동료들과 마찰이 있고 신경전으로 몹시 피곤해질 수 있겠네요. 심리적인 여유를 가지세요. 연인이나 가족과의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모든 스트레스가 날아갈 거예요. 천구백칠십삼. 어떤 사안의 후회가 미련이 남아있군요. 가까운 사람의 조언이 필요한 시점이네요. 경쟁이나 의구심 따위는 던져버리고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과 함께 이를 극복해 나가세요. 천구백육십일. 운전면허가 있다면 오늘은 없다고 생각하세요. 운전을 하기보다 가벼운 산책로를 걸으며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당신에게 훨씬 유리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천구백사십구. 일이 잘 풀리지 않겠지만 상심하긴 일러요. 그동안 노력했던 일들이 헛되지 않았다는 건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지 않나요? 건강을 챙기며 조금 더 기다리면 기회가 찾아올 거예요. 천구백삼십칠. 와, 금전운이 정말 좋은 날이에요. 걱정하고 있던 일은 잘 해결되겠네요. 재운이 당신 곁에 머물고 있으니 은행을 방문한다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계획적으로 움직이세요. 범띠, 호랑이. 빨리 포기하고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유리하겠군요. 신경도 예민해져 있어 다른 사람과 다툼까지 일어날 소지가 있네요. 잠시 침묵으로 일관하며 상황을 예의주시하세요. 가족과의 유대가 강화되는 날입니다. 가족 모임이나 중요한 행사가 있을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관계를 돈독히 하세요. 재정적으로는 절약보다는 필요한 곳에 투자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천구백구십팔. 차분히 계획했던 일에 문제가 생기니 황당하지만 솔루션을 찾아 나서야 돼요. 누구보다 바쁘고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을 위해 움직여야 돼요. 이성 간의 언쟁도 무조건 조심하세요. 천구백팔십육. 와우, 애정운이 최상에 이르니 바삐 움직이세요. 나의 매력과 능력을 상대에게 인정받게 되거든요. 특히 애인과의 혼담이 성사된다면 가정의 행운이 깃들 거예요. 천구백칠십사. 와우, 나의 능력을 인정받거나 이익이 생기는 날이군요. 그동안 노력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좋은 결과로 반영되어 나타나네요. 축하받을 일이 생기고 분주하겠군요. 천구백육십이. 별다른 성과를 기대하기 힘든 오늘이지만 더욱 조심해야 할 것은 감정 소모와 재물의 손실이에요. 시간 낭비만 하게 될 수 있으니 각별히 신경 써야 함을 잊지 마세요.
천구백오십. 어머나, 금전운이 정말 좋아요. 동쪽에서 매매가 일어나 수익을 남겨줄 거예요. 다른 사람의 의견에 흔들리지 말고 자신을 믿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천구백삼십팔. 혹시 이별을 고민하고 있나요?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서 좋지 않은 결정을 내린다면 앞으로 더 힘들어질 수 있어요. 서로를 더 힘들게 할 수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 토끼띠. 애정적으로 좋은 상황이 전개될 거예요. 단, 버는 사람 따로, 쓰는 사람 따로. 금전적인 측면에서는 상대가 누구든지 그야말로 실속 없는 거래가 아닐 수 없군요. 지출을 자제하세요. 새로운 변화와 도전을 시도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현재의 방식에서 벗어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도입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재정적으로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대비하세요. 천구백구십구. 어쩌면 저렇게도 내 마음을 몰라줄 수가 있을까? 허탈감과 황당함의 뒷목이 팍팍, 수륙 이성 간의 만남에 장애물이 생기는 하루이니 바짝 긴장하고 센스있게 행동해야 돼요. 천구백팔십칠. 이별 운이 깃들어 있군요. 처음에는 서로 좋았다가 끝이 좋지 않으니 말을 아끼고 또 아끼세요. 오늘만큼은 약속을 뒤로 하고 나의 본업에 충실하는 것이 본인에게 이로울 거예요. 천구백칠십오. 다툼으로 인해 마음의 상처가 생길까 걱정이군요. 먼저 양보하고 상대를 배려해보세요. 하는 일에서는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으로 이익이 따르니 적극적으로 만남을 추진해보세요. 천구백육십삼. 설상가상으로 힘든 일이 한꺼번에 몰려오고 있어요. 업무가 더 많이 늘어나고 상사로부터 좋지 못한 질책을 받을 수 있으니 마음의 여유를 가지되 긴장의 끈을 놓지 마세요. 천구백오십일. 당신을 걱정하는 마음으로 시작된 애정 어린 목소리가 잔소리로 들릴 수 있어요. 어쩌면 다툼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이해심을 가지고 상대방의 진심 어린 걱정을 무시하지 마세요. 천구백삼십구. 가벼운 외출이나 여행을 떠나기에 아주 좋은 운이에요. 가까운 친척이나 자식들 집에 찾아간다면 즐거운 하루를 보낼 수 있어요. 무거운 짐은 도움이 안 되니 가볍게 방문하세요. 용띠. 성급히 서두르고 욕심을 버리면 뜻하지 않았던 지출이 발생할 수 있어요. 될 수 있으면 외출을 삼가고 집안에서 활동하는 것도 좋아요. 지나친 자만심과 충동적인 행동을 자제하세요. 가족과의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서로의 생각을 존중하고 열린 마음으로 대화하면 갈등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너무 큰 부담을 주지 말고 휴식도 필요합니다. 이천. 오늘은 대인관계가 원만하지 않겠군요. 상처를 받는 것은 바로 나이기 때문에 다툼을 피하세요. 친구들과의 만남보다는 내가 하는 일에 충실하는 것이 후회를 만들지 않을 거예요. 천구백팔십팔. 멀리서 들려오는 음악 소리가 명쾌하게 들릴 정도로 왕성한 활동력을 보이겠군요. 부지런히 움직이면 능력을 인정받고 자신이 원하는 분야에서 좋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겠군요. 천구백칠십육. 그동안 소홀했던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동료가 아닌 내 편이 되어줄 수 있는 친구나 배우자와 시간을 보내세요. 정신적 스트레스를 해소할 거예요. 천구백육십사. 만남에 있어 뚜렷한 목적이 있다면 기대해도 좋아요. 너무 급하게 생각하면 일을 그르칠 수 있으니 천천히 진행하는 것이 좋겠군요. 한보 양보한다면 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어요. 천구백오십이. 애구, 어디에 부딪혀 가벼운 타박상이나 외상을 얻을 수 있어요. 오늘은 집에서 독서를 하거나 음악, 영화 감상을 하며 움직이는 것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겠네요. 조심 또 조심하세요. 천구백사십. 걱정은 뒤로 미루세요. 주저하지 말고 진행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긴장은 금물. 아무런 방해 없이 마음을 달랠 수 있는 멋있는 일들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뱀띠. 어떤 상황에서든 오늘은 현명한 처세술이 관건이군요. 조급함을 버리고 평정심을 지켜나가야 해요. 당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붙들고 애를 태운다면 손해가 커질 거예요. 자신감을 가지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야 하는 날입니다. 업무에 몰두하여 성과를 내기 좋으며 재정적으로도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일. 와우, 해피 바이러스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네요. 오늘은 친해지고 싶은 사람과 쉽게 가까워질 수 있겠군요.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이라도 아무 문제가 없는 좋은 날이군요. 천구백팔십구. 와우, 부와 명예가 함께 따르는군요. 노력했던 결실이 맺어지고 있는 순간이니 완벽하게 일을 매듭지어 보세요. 능력을 인정받고 축하받을 일이 생겨나겠군요. 천구백칠십칠. 바삐 움직여서 일을 도모하면 큰 것을 얻게 되는 기분 좋은 날이에요. 마음도 몸도 가볍고 상쾌하니 뛰어난 결단력과 포용력으로 일을 완벽하게 추진하게 될 거예요. 천구백육십오. 아. 다 된 밥에 재뿌리는 격이니 주변 사람으로 인해 그동안의 노력이 허사로 돌아갈 수 있어요.
이번 기회에 주변을 꼼꼼하게 둘러보는 시간을 가져야 대비할 수 있겠군요. 천구백오십삼. 오늘 어딘가에 방문을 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나요? 즐거운 담소를 나눌 수 있겠네요. 당신이 원하는 바를 쉽게 달성할 수 있겠네요. 행운이 당신의 곁을 머물고 있으니 걱정 마세요. 천구백사십일. 그동안 괴롭혔던 병이 있다면 오늘 좋아질 조짐이 보여요. 외적인 치료도 중요하지만 마음의 안정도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랜만에 가벼운 여행을 계획해보는 것도 좋겠어요. 말띠. 근심했던 일들이 하나 둘씩 풀려나가고 자신감과 용기를 얻게 되는 행운의 날이군요. 주변에 나를 돕는 조력자도 생겨나고 애정적으로도 충만한 하루가 전개되고 있네요. 새로운 인연을 만들거나 기존의 관계를 발전시키기에 좋은 날입니다. 사회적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인간관계를 넓히세요. 재정적으로는 신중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이천이. 이성 간에 말 못할 고민이 생기겠군요. 한번 미워지면 정말로 돌이킬 수 없어요. 만남을 다음으로 연기하고 그동안 소홀했던 학업이나 가족 등에게 관심을 돌려보세요. 천구백구십. 사고 파는 것에 대한 이익이 없네요. 오히려 투자하면 큰 어려움을 당할 수 있으니 신중해야 하겠군요. 친구를 만나거나 가족과의 단란한 시간이 더 중요한 날이에요. 천구백칠십팔. 돈과 계약, 매매 등에서는 좋은 소식이 들려오나 애정 운이 저조하군요. 노력을 해도 상대방의 마음을 얻을 수 없네요. 짝사랑은 일찍 마음의 정리를 하는 것도 최선이에요. 천구백육십육. 이게 바로 지푸라기라도 잡은 심정일까요? 몸과 마음이 지쳐있는 당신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휴식이에요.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나면 기회를 다시 잡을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천구백오십사. 모임이나 외출을 하기에 아주 좋은 날이네요. 친구를 만나거나 사랑하는 가족들과 여행을 계획하는 것도 좋으니 집에만 있지 말고 밖으로 나가보세요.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천구백사십이. 진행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인정을 받을 기회가 올 거예요. 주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행동해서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해요. 하지만 순리를 따르지 않으면 승산이 없으니 조심하세요. 양띠. 나 자신을 뒤돌아보고 재정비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해요. 떠들썩한 장소보다는 명상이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새로운 계획과 일의 정리가 필요한 순간이니까요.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는 날입니다. 이상적인 기대보다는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적으로는 지출을 관리하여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세요.
이천삼. 당신의 완벽한 계획과 노력을 드디어 보상받게 되겠군요. 합격이나 성적이 오르는 등 상을 받는 등 기쁨을 느낄 거예요. 만남이든 학업이든 더욱 자신감 있게 앞으로 나아가세요. 천구백구십일. 일과 성공이 함께 따르는 날이군요. 중요한 안건을 논의하거나 결제받을 일이 있다면 좋은 결과가 기대되네요. 내일로 일을 미루지 말고 오늘 안에 해결하면 성과가 크겠군요. 천구백칠십구. 노력한 보람이 있군요. 저축이 만기가 되어 목돈이 생기거나 투자나 계약 성사의 기쁨이 따르네요. 부지런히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움직이세요. 내일로 결정을 미루지 마세요. 천구백육십칠. 너무 딱딱하면 부러질 수 있어요. 적당한 선에서 부드럽게 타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네요. 너무 욕심을 부리다가는 오히려 뒤처질 수 있으니 마음을 조금씩 비우도록 노력하세요. 천구백오십오. 생각했던 대로 일이 진행되어 금전적인 부분에서 많은 이익을 볼 수 있어요. 계획은 아주 완벽해요. 당신의 문 앞에서 재물이 기다리고 있는 격이니 주저하지 말고 진행하세요. 천구백사십삼. 이런. 언땅에 눈까지 내리니 힘든 하루가 되겠네요. 시간이 지나면 모두 해결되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마음을 비우세요. 가벼운 마음으로 하루를 보낸다면 도움이 될 거예요. 원숭이띠. 지나친 자존심으로 주변의 도움을 거절하지 마세요. 본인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붙들고 애를 태울수록 손해가 생길 수 있어요. 지혜롭게 타인과 공생하는 법을 따르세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 날입니다. 그러나 타인의 감정도 배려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재정적으로는 신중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천사. 이성으로 인해 설레이는 감정이 생기는군요. 데이트나 소개팅을 하기엔 최상의 날이에요. 공부나 일에서는 조금 정체되는 시기일 것이나 차후 노력한 대가가 반드시 따를 거예요. 천구백구십이. 와우, 애정 운이 상승하고 있네요. 애인을 만나거나 소개팅에 나가보세요. 내가 원하는 이상형을 만나게 될 운명의 날이거든요. 일에만 집중하지 말고 사랑을 찾아 움직이세요. 천구백팔십. 몸의 상태가 아주 좋군요. 직장 동료들과도 원만한 관계가 유지되고 사업 또한 이익이 생기는군요. 무슨 일이든지 본인의 마음 먹기에 달려있으니 원하는 대로 추진해보세요. 천구백육십팔. 힘들고 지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가족이에요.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면 피로 회복은 물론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혼자 해결하는 것은 더 힘들어질 뿐이에요. 천구백오십육. 가정의 금전운이 상승하여 재물이 들어오겠지만 질병으로 인해 병원 지출이 있겠네요. 돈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우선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건강에 소홀하지 마세요. 천구백사십사. 오늘 외출할 계획이 있다면 가벼운 산책 정도로 끝내는 것이 좋아요. 차를 타고 이동하기보다는 도보를 이용하는 것이 좋으며 자칫 사고가 생길 수 있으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요. 닭띠. 독불장군처럼 눈과 귀를 막고 독단적으로 움직이지 말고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세요. 자칫 잘못하면 평생 후회할 일을 저지를 수 있으니 오늘만큼은 독선을 자제하세요. 용기 있는 도전이 필요한 날입니다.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거나 변화를 시도하기에 적합하며 재정적으로는 신중한 판단이 요구됩니다. 이천오. 오늘따라 이상하게 친구들과 놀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군요. 집중력도 떨어지고 마음이 불안정해요. 이런 때일수록 집에서 자신의 학업이나 일에 집중해야 실수가 없어요. 천구백구십삼. 심기가 불편한 관계로 모든 일에 무리가 생기겠군요. 공허한 마음과 자존감의 몹시 힘드네요. 가급적 업무적인 만남이 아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천구백팔십일. 오늘은 불필요한 회의 시간을 줄이고 차분한 마음으로 업무를 정리하는 시간을 늘리세요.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내일을 위해 철저한 계획과 준비의 시간을 할애해야 해요. 천구백육십구. 중요한 만남이 계획되어 있다면 장소는 동쪽이 좋아요. 만남에 있어서 좋은 결과가 반영되니 걱정하지 마세요. 혹시 작은 문제가 생기더라도 귀인의 도움으로 잘 해결될 거예요. 천구백오십칠. 오늘은 멀리 여행을 떠나거나 이사를 하는 것 모두 좋지 않네요. 이런 날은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가장 좋아요. 약속이 있다면 뒤로 미루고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천구백사십오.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독서를 하거나 목욕을 하며 시간을 보내세요. 과하다 싶을 정도로 나른한 시간을 보내고 나면 좋아질 거예요. 개띠. 높은 곳에서 마음을 비우고 내려다본다면 한결 마음이 가벼워질 거예요. 문제의 해결 방법은 본인 스스로가 잘 알고 있어요. 하나 둘씩 천천히 인생의 퍼즐을 맞추어 나가세요. 기술과 전문성을 활용하여 성과를 내기 좋은 날입니다.
재정적으로는 투자 기회를 잘 살펴보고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이천육. 오늘은 행운이 집에 있으니 학교나 직장에서 일찍 귀가하는 것이 좋겠군요. 가족 간의 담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가정에 좋은 일이 생기거나 본인이 축하받을 일이 생길 거예요. 천구백구십사. 그동안 앓아왔던 병이 있다면 완쾌되겠군요. 머리도 맑아지고 하는 일을 효율적으로 마치게 되니 기분이 좋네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거나 즐거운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천구백팔십이. 업무적으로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일들이 잘 진행되는군요. 나를 도와주는 지지자도 따르고 마음이 상쾌한 날이네요. 가정 내에서도 기쁜 소식이 들려오니 보람을 느끼겠네요. 천구백칠십. 와우, 기분 좋은 만남이 화목하고 편안한 하루를 만들어줄 거예요. 무엇보다 상대방이 당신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어 걱정했던 일들 또한 순조롭게 진행되겠네요. 천구백오십팔. 모임 약속이 있거나 외출이 계획되어 있다면 취소하는 게 좋겠어요. 오늘 하루는 얌전히 보내는 것이 여러모로 유리하니 일찍 귀가하시고 스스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세요. 천구백사십육. 아, 생각지도 못한 사람으로부터 금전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겠네요. 겸손하게 도움을 받아들이면 앞으로 더 좋은 관계로 남을 수 있어요. 갚아야 할 돈이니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돼지띠. 와우, 오늘 천상의 인연을 만날 수 있겠군요. 애정적으로 빛을 발하는 순간이니 적극적으로 나의 연인을 찾아 나서 보세요. 또한 물질적인 풍요로움도 따르는 멋진 하루가 될 거예요. 작은 장애물이 있을 수 있으나 끈기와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재정적으로는 지출을 관리하고 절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칠. 친구와 오해로 다투거나 주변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으니 무조건 말을 아끼세요. 학생은 부진했던 과목을 다시 복습하는 등 공부에만 집중하면 문제가 사라져요. 천구백구십오. 복잡하고 짜증나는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군요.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드라이브를 가거나 교외로 나가는 등 정신적 피로를 풀어보세요. 취미 활동을 하기에도 좋은 날이군요. 천구백팔십삼. 자신을 한번 돌아보세요. 책상 정리를 한다든지 청소를 해도 좋아요. 일찍 귀가해서 가족과 즐겁고 여유로운 한때를 즐겨보세요. 중요한 업무와 결정은 내일로 미루는 것이 좋겠군요.
천구백칠십일. 누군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도 내 의견을 반영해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오늘만 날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고 차를 마시면서 자신을 되돌아보는 하루를 보내세요. 천구백오십구. 오늘은 나보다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면서 보내보세요. 평소에 앞만 보고 달렸다면 주변을 둘러보는 시간이 필요하니 당신의 따스한 온기를 사랑하는 친구, 가족, 연인에게 전해보세요. 천구백사십칠. 몸도 마음도 지치는 하루를 보내지 않으려면 절대 누군가를 탓하지 마세요. 무거운 마음은 내려놓고 건강에 이상이 없는지 점검하세요. 무엇보다 건강이 중요하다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